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칭 멘탈 헬스 디자이너 미니 가군입니다. 편하게 공감 디자이너라고 불러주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수면 부족 졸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육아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잠이 항상 부족하다는 거였어요. 우리 부부는 항상 잠이 부족했고 이대로는 버틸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아마 육아를 경험하셨던 많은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는 시간을 정해 그 시간 동안 각자 아기를 전담 마크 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서로 편안히 잠잘 수 있는 시간을 확보했죠. 저는 새벽 세 시 이후에는 푹 잘 수 있어서 예전보다는 덜 피곤한 상태로 출근할 수 있었고, 아내는 아이와 분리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덕분에 우리 부부는 아이에게 좀 더 집중할 수 있었고, 부정적인 감정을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아이에게 더 많이 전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가끔 주변의 유별난 아기들을 보면 대부분 밤낮을 가리지 않고 울어대서 부모를 힘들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우리의 경우엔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울었던 것 같아요. 굳이 따지면 저희 아이는 그래도 조금 온순한 편에 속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아는 어느 정도 손이 가는 것은 분명했기 때문에 더 나은 육아를 위한 고민, 그리고 우리 부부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어요. 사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거였기 때문이죠. 덕분에 힘든 육아에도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그 순간에 서로 대화를 나누며 더욱 돈독한 부부관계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수면 부족, 졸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수면 부족, 그래도 졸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만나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아요. 늦지 말고 오세요. 저도 늦지 않을 테니까 말이죠. 행복과 좌절의 기로에서 고군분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행복을 선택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미니 바구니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봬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